야, 이게 뭐야. 아니, 너무한 거 아니야? 와. 야, 네가 돌파해야 돼. 이거 미친 판단 가자. 다리 위로 올라가자. 이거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바로 갑세나. 이거 내가 봤을 때 다리 뒤쪽이랑 앞쪽 다 있는 것 같거든? 다 뚫고 들어갈게요. 일단 최대한 왼쪽으로 어. 올라가면서 왼쪽으로 안 보이게 차근차근 올라가서 가볍게 컷. 오른쪽 밑에 사운드 잠깐 난 것 같은데 그냥 가자. 최대한 왼쪽으로 붙으면서 가야 돼. 그래야 오른쪽 각이 안 나와. 보인다. 쟤 나 모른다. 바로 암살 갑니다. 쓰리 터치? 가볍죠? 야, 진짜 큐비오 암살용으로 진짜 딱이다 딱이야. 거기다 소음기까지 하면은 그냥 다 패버려. 버기 사운드. 아이고, 오셨습니까 형님? 들어가십시오 형님. 멀리 다 봤습니다 형님. 여기 버기 뭐야? 괜히 무섭네. 이건 또 뭐야? 괜히 무섭네. 아 진짜! 아, 어디지? 치코리타 하고 있는 거야? 아니면 저기 바위? 치코리타? 아니고 내가 봤을 때 저쪽 바위인 것 같아. 이거 빼자. 너는 좀 이따 보자 이 친구야. 형 도망가는 거 아니다.
다리 이쪽 그치. 네 명. 나 그리고 끝. 끝. 다리가 왼쪽에 있는 애 잡았다. 그럼 나야 thank you지? 저 친구 뭐하냐? 어이구, 거기 올라가면 죽어요. 저한테. 잘 가요. 굳이 저기 올라가려고 하네, 저 친구는. 앞에 확인. 수류탄 던져서 위협 주고 견제하고. 뭐야, 이게 바로 각폭인가? 나이스. 레꼴딱. 그러면은 앞에 집 쪽 두 명인 것 같은데? 나는 천천히 하자. 어차피 둘이서 싸우고 나한테 와야 되거든? 그러기 때문에 난 여유가 있어. 더구나 자리도 너무 좋아. 기다려보자. 페이크 연막 두 개만 까주자. 설마 이 뒤쪽에 있는 거 아니겠지? 이렇게 조용하다고? 아, 나 뒤에 무서워. 저기 안에서 나올 것 같아. 뒤에 없는 것 같아. 확인하고. 이제 앞쪽만 체크하면 돼. 아, 요새 애들이 치코리타 너무 잘해가지고 이거 확인해야겠어. 없고. 오케이. 이거 뺑 돌자.
저 친구를 골치 아프게 해줘야 돼. 아주 힘들게 괴롭혀주는 거야. 어차피 자기장 내 쪽이거든? 아예 넘어오지 못하게, 흰색 선 안으로 넘어오지 못하게 그냥 계속 괴롭히는 거야. 그럼 저 친구가 정신없어서 포기한다고. 못 나오고 있죠? 연막에서 나와야 되는데? 연막 안에 있다. 나이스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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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이, 오, 오. 나이스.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제발.